다 그런 건 아니고 네.
예.
찌그러진 정도 위치에 따라서 시간 차이가 많아, 많이 나요.
네.
근데 요거는 좀 작업이 애매하게 찌그러져 가지고 찌그러진 자리가 요 자리예요.
거기서는 안 보이죠. 네.
여기.
어, 잘 안 보이네요. 그죠?
거기서는 안 보이죠.
네.
이게 막혀가지고.
음.
혹시 아까 그 열 이렇게 주실 때 그 상처 부위 주변까지.
아, 그거는 철판이 차가울 때 지금 저기 폭 찍힌 자리 있잖아요.
예.
네.
그런 자리는 칠이 꺾여 있어요.
예.
칠이 꺾여 있는데 그 자리를 그냥 차가운 상태에서 작업을 하다 보면은 그 자리가 깨져요. 작아졌는데 그 깨지는 철이, 칠이 깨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예, 그래서 열을 주는 거예요.
방지하기 그래서 주변까지.
주변까지 열을 주는 거는 급작스럽게 고열을 주면은 철판이 변형이 생겨요.
예.
예, 그런 거를 이용해서 열병합 덴트가 필요한 건데, 이 불을 줄 때도 그 자리만 주면은 그 자리만 변형이 생겨가지고 다른 데하고 이렇게 조화가 안 돼요. 그래서 주변을 좀 넓게 불을 주는 거예요.
예.
덴트 판금 도색.
예.
그 덴트 작업을 하려면은 우선 저 접촉사고 때 칠이 살아 있어야 돼요.
예.
아, 그 찌그러진 부위를 그 칠을 살려서 펴는 게 덴트거든요.
예.
찌그러졌을 때, 때는 어쩔 수 없이 칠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때는 이제 판금칠을 해야 되는 거고, 그 웬만하면은 제 칠을 살려서 쓰는 게 좋아요. 지금 이것도 보셨듯이 칠을 하면은 더 깨끗이 나오는 거는 알아요. 근데 좀 표시가 나도 칠을 안 하고 덴트를 하는 거잖아요. 예. 예, 원 재칠을 살려 쓰려고 나중에 중고차 처분할 때, 어, 칠이 이제 재도장이 된 상태하고 원 재칠을 갖고 있을 때하고 그 가격 차이가 나니까 그래서 덴트를 하는 거예요.
예.
로드 덴트는 문짝 같은데, 예, 예를 들어서 문콕 하나만 생겨도 그 작업을 하려면은 다 분해를 해야 돼요.
예. 예.
그러니까 공정을 줄이기 위해서 구멍을 하나 내가지고 로드를 집어넣는 거예요.
음. 아, 로드가 이제 긴 막대기 같은 거, 쇠 막대기.
그렇죠. 로드가 이제 여기 있는 거죠.
한번, 아, 뒤에 만, 예.
이, 이런 것들.
저걸 넣어서 이제 계속 넣어.
예, 뭐 저거 들어갈 수 있는 홀을 만들어서, 예, 로드를 집어넣어 가지고 이제 뭐 문콕 정도는 작업이 가능해요.
열병합.
열병합은 좀 찍히지 않고 완만하게 손 같은 거로 눌러서 들어갔을 때, 그러고 그랬을 때는, 예, 고열을, 급작스럽게 고열을 주면은 그 고열 받은 부위만 이 팽창이 돼요, 철판이.
열로 예.
예, 그런 거를 이용을 해서 펴는 거거든요. 글루덴트.
예. 글루덴트.
제일, 덴트에서 제일 좋은 게 도구가 들어가서 밀어내는 거예요.
깨끗하게 되니까 그냥, 예, 그걸 안 써서.
그렇죠. 예. 도구가 들어가서 밀어내는, 자기가 원하는 자리를 밀을 수가 있어요.
예.
근데 글루덴트는 그, 어, 지금 말씀드린 그 덴트가 속에서 밀어낼 수 없을 때 찌그러진 자리를 붙여서 그거를 밖에서 당겨내는 거예요.
어, 아, 일종의 뭐 흡착제 같은 거 붙여가지고 그냥 당겨놓는 거.
그렇지. 로드가 들어갈 수도 없고 다른 공구가 들어갈 수 없을 때 밖에서 글루로 붙여서 당기는 거예요.
예. 글루. 예.
완성도는 좀 떨어져요.
아.
근데 이 가격은 일정할 수가 없어요. 지금, 아, 그래도 지금 보셨듯이 조금 들어갔잖아요, 처음에.
평균적으로 다 들어오시고. 예.
네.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일도 엄청 힘들었잖아요.
예.
그런데 보통 손이 들어가는 작업 부위라면은 한 일, 이 분에 끝날 수도 있어요.
아.
지금 이 정도 들어간 크기로 봐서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데라면은, 이런 데는 안에 카드바만 걷어내면은 다 들어가거든요.
예. 예. 예.
그런 데는 이제 작업 시간도 훨씬 땡겨지고 금액도, 예, 그렇죠.
훨씬 낫죠.
그러니까 전화로다가 이 가격 문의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사진을 보내야 되구나.
그렇죠.
예.
아, 사진을?
예.
예. 상처 부위 사진을 보내는 게.
아, 뒷바퀴 주변이요.
아, 뒷바퀴 주변.
예, 뒷바퀴,
뒷바퀴 저쪽 휀더 옆에, 휀더라고 보면.
예, 뒤 휀다.
예, 뒷 휀더.
뒤 휀다, 뒷바퀴 주변에는, 어, 거의 차들이 철판이 이중으로 돼 있어요.
아, 그래서 덴트가 안 되는.
예, 속에서 막, 속에서 도구가 밀어낼 수가 없는 그런 자리거든요.
예, 예.
그런 데는 이제 좀 완만하게 들어갔을 때 글루로다가 하고 있어요.
아,
한 삼십오 년,
아, 삼십오 년. <laughs>
삼십오 년 정도 됐어요.
예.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계기가 원래 덴트가 없었어요. 그때는 덴트가 없었는데, 어, 철판이 우그러진 거 펴면은 당연히 칠을 하는 거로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예, 예.
근데 내가 여기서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뭔가 하다 보니까, 아, 칠이 살아있는데 펴고 나서 다시 칠하기는 아깝더라고요.
음, 예.
예. 그리고 칠을 살려서 그대로 펴놓으면은 혼자서도 가능한 일이고, 그래서 하게 된 게 처음에 시작, 덴트를 시작하게 된.
뭐 이렇게.
<laughs> 파이팅 뭐 하셔도 되고.
<laughs> 예.
네. 네, 할게요.
예, 차가 우그러지면은 덴트는 한창사로 오세요. 그러면 예, 손님들 뭐, 그, 최대한 성의껏 해가지고 손님들 만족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동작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네, 파이팅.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